이 대게는 특별한 날 먹을 수 있는 메뉴 중 하나죠. 요즘 대게 가격이 하락하면서 러시아산 대게 낙찰가가 치킨 한 마리 가격 수준으로 뚝 떨어졌다고 합니다. 미국이 러시아산 대게 수입을 금지하면서 나타난 결과라고 하는데요. 김충영 기자가 수산시장을 찾았습니다.
수조 안은 싱싱한 수산물로 가득하고 점포 앞은 가격을 묻는 손님들로 북적입니다. 수산시장에 모처럼 활기가 돕니다. 인기 상품은 단연 러시아산 대게입니다. 최근 새벽 경매시장에서 대게의 시세는 한 달 전보다 약 40% 내렸습니다. 덕분에 수산시장에서도 얼마 전까지 킬로그램당 7만 원 정도 하던 대게가 오늘은 3, 4만 원대에 팔립니다. 치킨값도 3만 원 하는 시대에 손님들은 반색을 합니다.
저도 안 그래도 대게가 좀 가격이 많이 떨어졌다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이제 한번 구경이나 가보자. 키로당 한 7만 원, 6만 원, 7만 원 정도 해먹은 것 같은데 한 3만 원대 구매해가지고 지금은 많이 내려갔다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러시아산 대게는 세계적인 인기 식재료지만 러우 전쟁 이후 미국 등 서방 수출길이 막힌 데다 최근엔 최대 시장인 중국의 경기 침체로 수요가 꺾였습니다.
그리고 중국으로 많이 안 들어가고 한국으로 많이 오니까 가격은 많이 내려갔죠. 이 앞집도 좀 장사가 돼요.
대게 가격은 당분간 저렴하게 유지될 것으로 보여 고물가에 지친 소비자들에게 작은 위안이 되고 있습니다. TV조선 김충영입니다.